안녕하세요. 튜니스트입니다. 오늘은 알아볼 머플러 튜닝 작업으로 마세라티 르반떼 디젤 액티브 사운드 저스트 장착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마세라티 르반떼 디젤 차량은 순정 소음기에 액티브 사운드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순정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어 스피커에서 배기음이 크지 않지만 잘 들립니다. 그러나 순정 액티브 사운드가 고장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도 그런 경우로 순정 배기음이 나오지 않아 액티브 사운드 저스트 모듈을 장착하여 배기음이 나오도록 작업했습니다. 순정 스피커를 그대로 사용하고 고음 스피커를 추가로 장착하여 배기음을 더 크고 현실적인 사운드로 만들었습니다. 어플을 통해 여덟 가지 배기음 사운드를 선택할 수 있어 편리하게 배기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순정 스피커를 그대로 사용하여 구조 변경이 필요하지 않고 자동차 검사에서도 문제가 없습니다. 가상 배기음 액티브 사운드 저스트 장착도 역시 튜니스트가 최적의 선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튜니스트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